예, 여러분 안녕. 제가 이메일을 받았는데, 이메일 내용을 뭐 시시콜콜하게 뭐 말할 것까지는 없고, 이 분이 이렇게 좌절을 하는 게 이런 거였어. 2년 동안 벌써 생각을 해보니까 세 학원을 전전했다는 거야. 2년 동안 세 학원을 전전했다고. 그러니까 뭐야, 그러니까 한 학원을 1년도 일을 못한 뭐 이런 상황인 거지. 근데 이걸 보니까 뭐 정말 여러 가지 오만 가지 그런 이상한 일이 이제 얽히고 설키고 뭐 그래서 이 선생님이 지금 이제 세 번째 이제 그만두는 이 시점에서 내가 인생을 왜, 내 인생을 왜 이렇게 살아왔을까 내가 이러면서 너무 자기 자신에 대한 실망 뭐 이런 게 좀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그러니까는 내용이 골자야. 내용의 골자가 뭐 그런 거야. 뭐 여기 했는데 안 맞아가지고 또 그만두고 또 그만두고 그만두고. 근데 생각해보면 뭐 참 한심하지. 그 상대방 학원의 그런 시스템이랄까 학원장들이랄까 참 그런 사람들도 한심한데 아무튼 또 그 사람들은 또 그게 여태까지 그렇게 해서 학원을 일궜으니까 또 뭐 자기의 그런 방식을 이제 버리지 않는 거고. 그러니까 서로가 나빠서 그렇게 됐다기보다는 안 맞는 거예요. 응, 안 맞는 거야. 예전에 내가 이제 예전에 다니던 교회에서 세 번 결혼한 여자를 봤거든요. 그러니까 세 번 이혼을 한 거지. 세 번 이혼을 하고 지금은 혼자 사는데, 그래서 나는 세 번 이혼을 했다고 그러길래 뭐 괴물 같은 여잔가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거든요. 상상을 해봐. 세 번을 이혼했어. 그러면 도대체 성격이 얼마나 더럽고 이상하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상상을 한 거야. 그런데 만나보니까 웬걸. 그러니까 다락방이라고 이렇게 셀 모임 같은 거 할 때 만나봤거든요. 근데 정말 나보다 좀 나이는 많으셨지만 언니같이 자상하고 너무나 좋은 사람이었어.
그런데 이 사람은 왜 세 번이나 이혼을 했을까를 이렇게 들여다보면 그냥 안 맞은 남자들하고 결혼을 했던 거지. 안 맞은 남자들하고. 그것은 누구의 잘못도 아닌 것 같고, 그리고 나 같은 경우는 여러 학원을 거치질 않았어. 나는 굵직굵직하게 길게 길게 다녔지 여러 학원을 거치지 않았거든. 그러니까 나 같은 경우도 만 8년을 그 만 8년을 그 대치동에 그 학원을 이제 그 큰 학원에서 이제 만 8년을 했다고 했잖아. 횟수로는 10년인 거야. 그런데 누군가가 내가 그 학원에서 10년을 일을 했다 뭐 이렇게 말을 하면 나를 굉장히 대단하게 보거든. 어떻게 한 학원에서 10년을 하셨어요? 뭐 이런 식으로 나를 굉장히 대단하게 보는데 나는 그 원장이 더 대단한 사람이었다는 거를 언젠가 느꼈어. 그러니까 뭐냐면 내가 나갈 구실 그런 게, 그러니까 나로 하여금 불만족? 뭐 이런 걸 느끼지 않게 해주는 거야. 내 마음대로 다 할 수 있게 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때가 되면 월급 퍼센티지를 인상해주고 인상해주고 뭐 이런 스타일이었거든. 그러니까 내가 불만을 가질 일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 그리고 내가 이제 그 학원을 몸이 너무너무 안 좋고 이제 10년 동안 하루도 빠지지 않고 일을 하다 보니까 몸에 이제 병이 생기고 막 이래가지고 거기를 이제 그만두고 1년도 안 되게 집에서 과외처럼 일을 했던 적이 있었거든. 그러니까 내 학원을 차리기 전에 어, 1년이 뭐야, 한 6개월? 뭐 그 정도 때가 있었어. 집에서 이제 과외를 하고 이제 그런 때가 있었는데 그때도 지금 생각해보면 잘 된 거야. 잘 됐어. 과외가 잘 됐어. 그냥 뭐 아파트에 전단지 몇 개 붙이고 뭐 이랬는데 뭐 첫 달이 지나니까 한 20명이 넘게 애들이 들어왔더라고. 그러면 잘 된 거 아니야? 그때는 또 과외라서 돈도 이렇게 싸게 학원처럼 싸게 받고 뭐 이러지도 않았거든. 그래서 그때 그냥 내가 만약에 결혼한 여자였다거나 그러면 그대로 그냥 살았지. 근데 나는 그때 혈기왕성하고 아직은 좀 어디엔가 뭐 푹 뭐 자리 잡고 이러기에는 좀 너무 좀 젊은 나이여서, 그러니까 결혼도 안 하고 그래서 이제 그랬는지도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래서 그 과외도 잘 됐는데도 과외가 잘 됐는데도 대치동, 그러니까 대치역에서 딱 한 정거장? 응, 한 정거장 정도 차이 나는 어떤 그래도 거기도 대치동이지. 이제 거기에 파트타임으로 이제 그 강의를 나갔단 말이야. 그러니까 집에서 과외하는 게 이게 좀 이게 넉넉하게 들어왔는데도 이제 무대가 생각이 나서 무대를 잊지 못하는 그런 마음이 들어서 대치동의 어떤 뭐 큰 학원은 아니고 그렇다고 아주 작은 학원은 아니고 한 선생 한 15명 정도? 그 정도 있는 그 정도 사이즈의 그런 데를 풀타임은 안 한다고 하고 파트타임으로 나간 적이 있었거든. 와, 그런데 내가 거기 몇 달 다니다가 때려쳤잖아. 왜냐하면 시시콜콜 뭐 이렇게 따지고 막 이러는 거 있잖아. 그러니까 내가 예전 학원에 다닐 때는 이런 뭐 복사 용지 뭐 이런 거를 가지고 누가 뭐라고 한 적이 한 번도 없었거든. 어, 복사용지는 마음껏 쓰는 거야. 그냥 마음껏. 내가 복사하고 싶은 양만큼 그냥 마음껏. 어차피 애들 나눠줄 건데 왜 마음껏 못 쓰게 하는 거야. 근데 이 학원은 막 복사 용지를 자기 돈을 내고 막 사서 쓰고 막 이러는 거야. 정말 웃기지. 뭐 배급 주듯이 이렇게 배급을 주고 이 이상을 뭐 쓰면은 뭐 자기 돈을 내고 뭐 월급에서 까고 뭐 이런 게 있는 거야. 엄청 쪼잔한 거야. 쪼잔한 거. 그래가지고 야, 뭐 이런 데가 있냐. 그래가지고 그 학원을 파트타임으로 나간 지 한 달? 응. 한 달도 안 돼서 와, 이런 놈의 학원이 있구나. 뭐 이런 걸 깨닫고 거의 몇 달 안 다니고 거기를 이제 그만뒀거든. 와, 그래서 그때 생각했지. 야, 대치동 학원이라고 다 똑같은 건 아니었구나. 뭐 이런 생각. 뭐 아무튼 그러면서 그 내가 한 학원에 10년을 다닌 내가 대단한 게 아니라 그 원장이 대단한 사람이었구나. 그는 그 원장은 나를 알았구나. 뭐 이런 느낌? 쟤는 어떤 점을 충족시켜 주면 정말 불도저처럼 일을 할 애구나. 그 점을 충족을 시켜 준 거야. 그 원장은. 그 충족시켜 준 것 중에 하나가 알아서 퍼센티지 올려준 거. 그래서 알아서 월급이 인상되게 해준 거. 그 다음에 1년에 한 달, 여행 갔다 오라고 놀 수 있게 이렇게 배려를 해준 것. 그런데 그 놀 수 있게 배려를 해준 거 플러스 월급까지 줬어. 나는 그 달에. 그러니까 그 달에 월급도 들어오는데 나는 일하지 않고 쉬고 올 수 있으니까 그게 좋았어. 그런데 그때는 아무한테도 말하지 말라고 그랬거든. 근데 벌써 시간이 엄청나게 지났으니까 지금은 말해도 되겠지. 그리고 내가 생각하기에 그 원장이 나한테만 그랬을까? 그건 아니라고 봐. 모든 그 강사들에게 자기 본인이 잡고 싶은 그런 강사였다면 모든 강사들의 요구를 들어줬을 거라 생각해. 아무튼 그러니까 똑똑한 사람이지. 스마트한 사람이지. 아무튼 그래서 그 선생님이 2년 동안 뭐 새 학원을 아니면 그 이상을 전전하게 해서 너무 자신에 대해서 실망이랄까 뭐 이런 거 하지 마시고요. 선생님, 그 안 맞으면 그거보다 더 자주라도 맞는 사람을 만날 때까지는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예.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 그리고 그러니까 선생님을 알아주는, 인생에 있어서 선생님을 정말 알아주는 그런 사람을 원장으로 만나는 것을 기도하던가, 아니면 이제 선생님이 나이도 이제 찾고 이제 그랬으니까 본인 학원을, 그러니까 본인 공부방을, 교습소를 열던가. 그런데 이 선생님이 본인 과외방 같은 거를 하다가 그거를 이제 때려치고 학원으로 이제 나간 케이스인데, 나가서 2년 동안 새 학원을 이제 전전하다 보니까 나는 왜 이런가 뭐 이렇게 본인에 대해서 실망한 그런 케이스인데, 본인이 그 했던 공부방을 하는 기간 동안 분명히 왜 그랬는지 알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선생님이 만약에 뭐 애들을 뭐 모집을 했어. 한 30만 원을 받고 한 5명이 모집이 됐어. 1년 동안. 그러면 150만 원이잖아. 그러니까 그런 상태를 못 참는 거지. 그러니까 대부분 그렇게 자기 거를 차렸다가 다시 학원으로 가는 그런 선생님들이 생기는 이유가 이제 자기 거를 차렸는데 이게 애들이 잘 안 느는 거야. 안 늘어서 그거를 이제 못 참고 이제 다시 이제 가고 가고 하는데, 그걸 한번 좀 참아보세요. 그러니까 선생님에게는 두 개가 필요한 것 같으신데, 제가 느끼기에 선생님이 나이도 좀 있으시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선생님을 이렇게 보듬어 줄 그런 선생님을 알아주는, 선생님의 성향을 알고 선생님을 편안하게 해줄 원장을 찾기보다는 선생님이 그냥 본인 거를 차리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 차리고도 좀 인내를 해라, 인내를. 예. 그러니까 학원이라는 게 막 1년 동안 막 엄청 안 늘다가도 갑자기 또 늘고 뭐 이런 게 또 학원 비즈니스라니까. 예, 그러니까 너무 또 애들이 안 들어온다고 보통 대부분의 선생님들 이제 그 기간을 못 참아서 다시 학원으로 나가는데, 그러면 이제 뭐 몇십만 원? 그것도 뭐 엄청 뭐 몇백만 원 차이도 아니고 몇십만 원 차이야. 그러니까 뭐 내가 공부방 차려서 이거밖에 못 벌었는데 학원으로 가면 훨씬 더 많이 버냐. 그것도 아니고 몇십만 원 차이인데 그 기간을 한번 견뎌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뭐 누가 나쁘고, 그러니까 선생님이 나한테 보낸 그 이메일을 읽어보면 참 한심하다. 아, 한심하다. 그 선생님이 있었던 그런 학원장이나 뭐 이런 패밀리 비즈니스로 이제 학원을 하는 뭐 이런 사람들 참 한심하다 뭐 이런 생각도 드는데, 뭐 어떻게 그 사람들은 또 그렇게 살아왔는 걸, 그렇게 살아왔는데도 지금까지 어떻게 어떻게 또 남들 보기에 또 어떻게 잘하고 뭐 이렇게 있잖아. 그러니까 뭐 누가 잘했고 누가 못했고 뭐 이런 걸 따지기 전에 그냥 안 맞았다. 서로 서로 안 맞는 사람들이었다. 예, 그리고 안 맞으면 누구라도, 저라도 안 맞는 그런 학원장 만나면, 학원이나 학원장 만나면 당연히 그럴 수 있다. 그래서 너무 자책을 하지 마시고 좀 쉬시다가 예, 또 한번 try 해보세요. 예, 그러니까 맞는 사람 만날 때까지, 맞는 사람 만날 때까지 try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그리고 만약에 이제는 나이가 좀 먹고 이제 그래서 자기 거 이제 차려보는 것도 이제 괜찮고, 단지 이제 자기 걸 이제 차린 이후에 너무 조급해하지 마라. 그래서 1년 동안 애들 뭐 5명 그래도 한번 좀 견뎌봐라. 그리고 좀 잘 될 수 있는 방안을 모색을 하면서 끊임없이 연구를 하면서 좀 모색을 하면서 그렇게 살아봐라. 뭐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